여러분이 생각하는 베토벤은 어떤 사람인가요?
약간 광기 어린 천재?
최초의 인디 뮤지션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요.
인디 뮤지션. 네.
네, 스스로 독립적으로 이제.
그렇죠. 자기 개성을 담으려고 노력했던 최초의 뮤지션이라고 할 수 있고요.
빨간 색깔 스카프를 딱 메고 있는 그 뭔가 멋진 모습이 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제가 준비한 그림이랑 그 머릿속에 떠올리는
맞아, 맞아, 맞아.
머리가 헝클어져 있죠. 네, 백발이고 뭐 보통 베토벤을 만났던 사람들이 기억하기로는 눈빛이 너무 강렬했다.
아.
그리고 다부지게 문 입술, 굉장히 강렬한 이미지를 주는 것 같아요.
강렬한 눈빛.
네, 실제로는 사진이 없으니까 베토벤이 어떻게 생겼을지 잘 모르지만 그림을 그렸던 화가가 생각하는 베토벤의 이미지가 좀 반영돼서 실제 모습보다 조금 미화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요. 이 그 초상화가 그려진 때가 베토벤이 오십 살 때예요. 그러니까 이것과 삼 년 차이로 거의 같은 시기에 그려진 초상화가 하나 더 있거든요. 좀 보실까요?
어? 너무 다르다.
네? 각도가 중요해, 사진은.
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나요?
<laughs> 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다기보다는 그때 오십이면 굉장히 나이가 많이 들었던 때고 아마 실제 모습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리숱도 적고 당연히 특히 옷차림에 관심이 없어서 사람들이 봤을 때 민망할 정도로 아무렇게나 옷을 입고 다녔고 그 키도 작고 외모에 신경을 안 쓰고 더 이상 뭐 이렇게 투지가 반영되고 그런 나이는 지났을 때였는데도 당시 사람들은 왼쪽의 모습대로 베토벤이 왼쪽의 모습인 것처럼 그렇게 그 간직하고 싶었겠죠.
아.
그리고 후대에도 이게 우리가 그 이후 모든 사람 머릿속에 각인되는 음악가의 전형처럼 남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베토벤 이후 음악계에 나타난 가장 큰 변, 변화가 있었어요.
작곡가들의 위상이 좀 전보다 높아진 게 아닐까요?
독립적으로 작곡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. 예전에 후원 제도로서 작곡을 했다면은
대중도 음악을 듣기 시작했다.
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청중들이 음악을 대하는 자세가, 음악을 듣는 자세가 바뀌었어요. 지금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에요.
아, 옛날 같으면 약간 좀 비지엠 같이 배경음악이었다면 이제는 음악이 주도가 돼서 음악을 보러 가는 걸로 바뀌었군요.
맞아요. 네.